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여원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여원님께서는 3배에서 4배 대량양도 랜덤박스를 12만 2천원치를 구매를 해주셨고, 모찌랑 파티베어, 매미 유치원 과자 인스랑 까미 두부, 핑크 레트로 인스, 그리고 피크닉 페어 도무송이랑 여운양 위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덤이랑 물품값을 포함해서 약 43만 4,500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실시간 경매 때 48,000원치를 구매해주셨고, 모찌 지폐 대량 양도로 해가지고 개별로 또 55,000원치를 해주셨고, 또 추가적으로 경매 때 해가지고 경매 가격으로 랩핑지를 97,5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총 32만 2,500원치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러면 일단 랩핑지가 먼저 들어가야 되니까 랩핑지 추가 구매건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장 먼저 여운양 별자리 랩핑지고요. 요거는 3세트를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한 개는 100장짜리, 한 개는 50장짜리예요. 요렇게 해서 100장, 50장에서 3세트가 들어가고요.
계속해서 베니바니 영화관 양면 랩핑지고요. 요거는 5세트에서 구매해주셨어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메피치 랩핑지고요. 요거는 그 추가 구매를 해서 한 세트를 더 구매를 해주셨고, 경매로 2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총 3세트가 들어갑니다. 토미 숲속마을 양면 랩핑지도 2세트, 3세트, 4세트가 들어가고요. 여운양 과자나라 랩핑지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1세트, 2세트, 3세트, 4세트에서 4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 토미 생일파티 랩핑지고 요번엔 신상이에요. 신상이 랩핑지도 이렇게 2세트, 3세트, 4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요. 캔디까미 랩핑지고 이것도 1세트, 2세트, 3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 제빵띠 랩핑지도 2세트가 들어가고요. 랩핑지는 마지막으로 요번에 신상인 매미 맵베로 랩핑지고 요것도 1세트, 2세트, 3세트에서 경매 랩핑지랑 그리고 랩핑지 추가로 경매 가격으로 구매하셨던 랩핑지까지 해가지고 랩핑지는 총 요렇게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경매 가격으로 또 추가적으로 구매하신 게 있는데 핑크 곰냥이 소봉투고요. 이것도 마지막 재고 3세트에서 이렇게까지 해서 경매 때 추가 구매해주셨던 아이들이고, 일단 그러면 지금부터는 3배에서 4배 대량 양도 12만 2천원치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모찌 식빵 떡매고요. 요거는 7세트에서 이렇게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모찌 버섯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에서 이렇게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모가 목욕 떡매고 이것도 7세트에서 이렇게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모찌 노란 도시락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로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과자나라 여운양 대떡매고 이것도 7세트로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모가 빨간 자판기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에서 이렇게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모찌 귤귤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에서 이렇게 뭉텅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청해주셨던 파티베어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 해가지고 이거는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운양 체리케이크 떡매고요. 이것도 7세트에서 떡매는 총 7세트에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도무송들은 이거랑 그리고 5만 모찌랑 1,000원 모찌랑 또 만원 모찌를 각각 400장씩 해가지고 경매 가격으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 이게 다 각각 500장씩이거든요. 각각 400장은 개별로 경매가로 구매를 해주셨고 나머지 100장은 3배에서 4배 랜덤박스로 가격 책정을 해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1,000원 모찌 100장이랑 그리고 만원 모찌 100장이랑 또 5만 모찌 100장, 그리고 요거는 신상인 매미 도무송이고 화가 매미 100장, 파란 연피 매미 100장이랑 그리고 초록 연피 매미 100장, 병아리 매미 100장, 요청해주셨던 피크닉 베어들도 이렇게 각각 시리즈로 해서 100장 100장 또 100장, 이게 굉장히 깊거든요. 깊어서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것도 이렇게 100장에서 들어가고요. 계속해서 그거 샌드위치 까미도 이렇게 100장이 들어가고, 또 판다 웅동복 까미도 100장에서 도무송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인스는 요청해주셨던 아기곰 유치원 일상 인스 5세트랑 이것도 요청해주셨던 핑크 레트로 인스도 이렇게 5세트가 들어가고, 텃밭두부 5세트랑 우체부 두부도 5세트, 텃밭두부, 아 이거는 멕시코 두부고요. 텃밭두부 또 5세트랑 인스는 마지막으로 하트 두부 5세트에서 총 요렇게 해서는 3배에서 4배 대량양도 12만 얼마치에 12만 2천원 얼마치란다. 12만 2천원치의 구성이었고요. wrapping지는 개별 구매해주신 거고 나머지는 대량양도 건에 대한 구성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경매 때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경매 때 매피치 wrapping지 2세트랑 그리고 베니 시네마 wrapping지도 2세트를 구매해주셨는데 이건 아까 wrapping지 소개할 때 같이 소개시켜드렸고요. 경매 때 구매해주신 롤리팝 캔디, 롤리팝 여우냥 100장이랑 5만모찌 100장에서 덩어리로 구매해주신 것도 여기에 같이 포함돼가지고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무태베어 시리즈로 해서 이렇게 브라운이랑 블랙이랑 화이트랑 또 핑크랑 해가지고 이렇게 각각 3세트씩 해서 이것도 경매 때 구매를 해주셨고, 모찌 집게 3종도 이렇게 3세트씩 해가지고 경매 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경매 때 구매를 해주신 거고, 그리고 이런 도무송들도 경매 때 구매를 해주셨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도무송들이에요. 이것도 3세트씩 해가지고 요거는 여기다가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경매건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wrapping지 추가 구매랑 다 경매고, 그리고 나머지는 대량 양도라서 경매 덤만 해서 2만원당 2,000원으로 한 15,000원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7만원에서 8만원 사이로 덤을 소소하게 조금 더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덤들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요거는 새로 나온 신상 도무송들이고요. 하나씩 떨어지는 거예요. 좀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실까 싶으셔서 요것도 택배에 붙여서 쓰시라고 요렇게 신상 도무송들도 4구 도무송이고요. 요렇게 한 세트씩 해가지고 3세트를 같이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요것도 매미 신상 인스입니다. 신상 인스고 매미 중화과자 인스고요. 요것도 100장 해가지고 많이 구매, 좀 세트 수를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요것도 다 100장으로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구매하셨던 요 아이들은 각각 50장씩 해서 덤으로 준비를 하였고, 그리고 뽀시래기 케이크 도무송이고요. 덤들은 다 덩어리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요거 100장이랑 그리고 도무송은 마지막으로 캔디, 야로 캔디 도무송이고 요것도 100장까지 해가지고 총, 아이쿠, 요거를 여기다가 대충 올려줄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구매해주신 물품들이랑 덤들도 같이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총 이렇게 여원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양도랑 경매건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여원님께 감사드리고, 대량양도 같은 경우는 원래 4월 7일까지 구매 가능하셨는데 지금 신상을 많이 들고 오게 되어서 자리가 꽉 차서 대량양도는 4월 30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물품이 빨리 빠지면 불시에 마감할 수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대량양도는 일반 구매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영상이랑 고정 댓글이랑 설명 참고를 정확히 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돼요. 일반 랜덤박스도 상시 구매 가능하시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이랑 참고해주세요. 구매해주신 여원님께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